안녕하십니까. 이준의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처음 합을 맞춰보네요. 오비스타의 이진우와 이춘란이 드디어 <laughs> 만났습니다.
네.
자, 오늘은 스페셜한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 정부 들어서 지역균형 발전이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지금, 물론 이 지역은 수도권에 속합니다. 수도권이지만 충북이랑 가장 붙어있는 지역이죠. 바로 평택입니다. 이번에 이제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이 새로 나왔었죠.
네, 맞습니다.
평택 도시기본계획이 나오면서 이도심이 됐습니다.
네.
서평택 지역과 바로 고덕신도시입니다.
평택은 지금 수도권 지역에서 우리 정부에서도 그렇고요. 어, 투자자들의 그 시선에서도 그 평택이라는 지역이 어, 수도권으로 봤을 때 세종시까지 저희가 수도권 개념으로 보고 어, 세종시까지 뭐 도로라든가 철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보완하고 있는데요.
음, 그렇죠.
그 중심에 평택이 위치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통의 요충지라는 게 첫 번째 꼽으신 거예요.
맞습니다. 네.
제가 추천하는 토지 유망지역은 일 번은 늘 기업이 들어가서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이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네.
본부장님 어떠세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들이 이제 예, 입- 어, 계속 이주를 하고 있고, 예, 그리고 또 항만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기업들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이점으로 이용할 수 있죠.
기업. 음. 제가 지금 평택항. 기업은 뭐 삼성으로 대표되는 고덕신도시가 있고 여타 산업단지들이 굉장히 많이 조성되고 있죠.
네, 산업단지가 이제 추가적으로 한 열 개 정도, 예, 지금 어, 더 생길 예정이죠.
음, 음,
예. 삼성전자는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또 세계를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다 보니 지금 제이 공장이 지어지고 있는데요. 그 규모나 또 종사자들 또는 협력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예정이어서 그리고 더 추가적으로 인구, 인구 이동이 계속 상승할 예정입니다. 고덕 국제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로서는 가장 남단에 이제 속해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현재로는 평택의 인구가 아직 많이 유입되진 않은 상태인데 삼성전자 측에서 지금 백삼십조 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스템이 백삼십삼조 원이 추가로 투자가 되기 때문에 그 규모에서 어, 물론 단순히 공장만 짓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현재 협력업체들이 들어올 곳이 없다고 예, 하고 있죠.
음, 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뭐냐면 지금 현 정부 들어서 뭐 반기업 정서다 여러 가지 부정적인 기류가 흐르는 반면에 현 대통령께서 가장 먼저 찾은 대기업이 바로 삼성을 두 번이나 찾아가셨.
예, 거의 먹여 살린다고 봐야죠, 사실은.
그러니까 정부에서 일단 대표 기업을 밀어주겠다 또는 열심히 하자라는 그 시그널 보낸 거잖아요.
<laughs> 네. 예. 예. 네. 삼성전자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사실상 우리나라 경제 전체에서 봤을 때 굉장히 크죠. 예.
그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 평택 투자 이런 건 조금 주의해라.
평택 투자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퍼펙트하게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면밀히 검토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살펴봐야 되는 게 입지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입지.
네. 그래서 지금 고덕국제신도시 안에서는 우리가 제, 저희가 평택에 아파트 투자를 할 때 고덕국제신도시 안에 투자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또 평택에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삼성에서 직원들을 위해서 대량으로 또 매입해서 직원 숙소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음,
이럴 때 상가나 혹, 혹은 또 여러 가지 우리가 투자, 상가 주택이나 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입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음. 그런 거죠. 뭐 대기업이 들어오는데 거기 분양가, 아파트 주택이 분양가가 비싸면 주변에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그 지역의 상권이 현재로서는 활성화되지 않더라도 섣부른 수익률 확정이란 개념에 현혹될 필요는 없겠지만 더더군다나 그래서 입지가 더 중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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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느낌상은 딱 그러네요.
음.
평택을 이 도심으로 나누면 고덕신도심의 일, 도심은 업무와 뭐 주, 주거 쪽으로 그 투자 포커싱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특별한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메인이라고 봐야죠. 네. 주거. 예. 네.
평택에 대한 질문이 원체 많이 들어와서요. 평택에 주목하라. 평택의 발전상, 평택 투자의 어, 장점과 단점, 주의해야 될 사항, 그 다음에 그 업무지구의 메인인 고덕신도시 투자의 장점과 주의해야 될 사항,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저도 유튜브 지금도 우리 본부장님하고는 처음 방송을 해봅니다.
그러게요. 네. 맞아요. 네.
자주 좀 봬요.
네.
오늘, 오늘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감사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이 평택과 이 고덕 신도시의 미래에 대해서 잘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어, 들어보신 것처럼 여러분들 고덕 신도시 하면 뭐죠? 바로 삼성전자 아닙니까? 뭐 스케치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아마 많은 어, 유동인구를 보셨을 텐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이 백이십만 평이라는 넓은 부지에 더욱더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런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는 그 고덕 신도시, 이런 삼성전자의 직접적인 어, 혜택을 누리는 곳이 있다라고 해서 제가 현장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구를 한번 보시면은 이제 입지를 나타내주는 글입니다. 이제 삼성 정문 앞 첫 자리에 서다. 자, 바로 삼성 메인게이트 바로 앞에 위치한 상품입니다.
입지부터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뭐 이미 준공 전이지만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입점 확정이 된 것이 말해주는 것처럼 삼성전자 메인게이트 바로 앞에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상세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직접 현장 관계자분을 모시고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센트리마 모델하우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아까 현장을 한번 보셨을 텐데 어, 이 모델하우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센트리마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실 담당자분을 모셨습니다. 자, 바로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센트리마 홍보 담당자 김선영 팀장입니다.
네, 어, 요즘에 보니까 이 센트리마가 굉장한 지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보시는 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몇 가지만 좀 질문을 한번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어, 또 고덕 신도시 하면은 바로 또 삼성 아니겠습니까? 또 저희 센트리마 현장이 또 삼성의 출입구 바로 앞에 있는데, 그럼 먼저 삼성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평택 삼성 반도체 투자 규모와 유입 인구가 한 어떻게 되죠?
네, 삼성은 어, 평택 캠퍼스의 축구장 사백 배보다도 훨씬 큰 백이십만 평 부지에 세계 최대 반도체 라인을 완성하고자 이미 백삼십 조를 투자 진행하고 있는데요. 금년 사월 정부의 지원 아래 시스템 반도체 분야로, 분야에도 추가하기로 해서 백삼십삼 조를 투입하기로 확정함으로써 단군 이래 최대, 최고의 역대급 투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총 육 기 라인이 들어서게 되면 정직원이 육만 명, 협력 직원을 포함해서 유동인구가 약 사십만 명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일 기 라인은 이천십칠 년도에 가동 중이고요. 이 일 기 라인 뒤로 이 기 라인이 금년 말에 완공 예정인데 완공이 돼서 내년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서게 됩니다. 반도체 공장 하나에 약 삼십조 원이 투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천국제공항 세 개를 짓는 비용과 맞먹습니다.
네, 아, 인천국제공항 세 개를 짓는 비용과 비슷하다고 하니까 그 규모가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고덕국제신도시에서도 특히나 이제 센트리마가 입지가 아주 좋다고 지금 소문이 나 있습니다. 네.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센트리마가 들어서는 자리를 한번 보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삼성전자 메인 출입구 횡단보도와 직결되는 유일한 빌딩이 바로 저희 센트리마뿐입니다. 고덕국제신도시는 삼성을 완벽히 지원하기 위해서 만든 계획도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렇게 쏟아져 나오는 삼성 직원들과 협력업체 종사자들을 위한 먹고 마시고 잠자고 놀 수 있는 모든 완벽한 인프라를 삼성과 제일 가까이에서 지원할 수 있는 빌딩은 바로 센트리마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팔 차선 삼 면 대로변의 탁 트인 시야는 광고 효과로 인해서 매출이 자연스럽게 높아지기 때문이죠.
네, 아, 역시나 제가 뭐 봤던 입지만큼 다시 이제 말씀으로 들어도 굉장히 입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입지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셨으니까 이 센트리마에 대해서 간략한 개요와 또 분양하고 있는 상품이 어떤 상품이 있는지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센트리마는 대지 면적이 구백 평에 두 개 동이 들어서는데요. 여기 코너 자리 센트리마 퍼스트 원은 지하 오 층부터 지상 구 층으로 사 층까지는 상가, 오 층부터 구 층까지는 삼성 협력업체들을 위한 섹션 오피스 이십오 실과 상가 이십칠 호실이 들어섭니다. 현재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까 롯데리아와 지에스 편의점, 치과 등이 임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기업은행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퍼스트 원 바로 옆에는 퍼스트 투 빌딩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일 층 건물인데요. 사 층까지는 상가로 되어 있고 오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오피스텔이 백칠십 실이 들어섭니다. 오피스텔은 롱 베이스를 기반으로 전 세대가 복층이고 베란다 특화 설계를 적용해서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적의 소액 투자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오피스텔은 삼성의 기숙사가 없기 때문에 대체 상품으로 워낙 인기가 좋아서, 어, 마감 임박 중에 있습니다. 요약하면 센트리마는 오피스텔 백칠십 실, 오피스 이십오 실, 상가 구십오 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투자 규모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준공 후에 이 층과 삼 층에 두 건물을 하나로 연결하는 브릿지를 만들어서 빌딩 이용자들의 편익을 더욱 높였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이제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꼭 이것만큼은, 어, 좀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다, 꼭 이것만큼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있으시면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우리 센트리마는 꼭 현장을 와서 보셔야만 확실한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메인 출입구가 어딘지, 동선이 어딘지를 꼭 체크하셔야 하고요. 상권의 흐름이 집중되는 곳을 항상 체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마지막 셋째도 입지인 것입니다. 이렇게 삼성의 강력한 백그라운드를 업고 있는 상권은 경기와 전혀 무관한 초대박 상권이라는 점과 요즘같이 초저금리 시대에 확실한 투자 상품으로 안성맞춤인 센트리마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특급 상권이라는 말 함부로 쓰지 마라. 눈부신 배후 수요라는 말 함부로 쓰지 마라. 이 모든 것을 품은 센트리마가 아니라면.
삼성타운 바로 앞 사십 미터 센트리마에서 성공을 시작하십시오. 삼성의 앞자리, 성공의 앞자리. 고덕국제신도시 센트리마.